우리가 세상에 보면 여러 가지 뭐 사람이나 물건이나 참 진짜가 있고 또 비슷한 것이 있고 좀 가짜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무엇이 바른 것이고 무엇이 비슷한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구별할 수 있는 몇 가지 기준을 어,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사람이 사람의 마음이나 중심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특별히 사람을 판단할 때에도 겉으로만 보고는 잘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스스로 우리 가운데 내가 더 바르고 더 온전하고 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갖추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써가는 것이 우리의 바른 신앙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 웨슬리는 그의 설교에서 아주 유명한 표현을 했는데 유사 그리스도인, 뭐 영어로 말하면 almost Christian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요한 웨슬리가 사역하고 있을 때에 요한 웨슬리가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회개에 대해서 많이 강조했습니다. 뭐 종교개혁 이후에 저 유럽의 지역에 많은 그런 개혁을 통해서 바른 교회들이 또 바른 말씀이 선포되고 교회가 온 부흥하는 큰 역사를 이루었는데, 뭐 종교개혁 이후에 이백 년이 지난 후에 교회가 또 성도들이 점점 바른 신앙을 잃어가는, 또 바른 신앙으로 바르게 서지 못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찾아보기가 힘들 만큼 그런 위기에 도달했을 때에 이 웨슬리는 전도도 많이 했지만 교회에서 설교할 때 참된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문하면서 바른 성도로서의 삶이 어디에 있는가를 많이 설교했던 그런 목사님이기도 했습니다. 그 설교에서 이 유사 기독교인, 우리가 이 almost Christian이라고 하는 것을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어 뭐 유사 그리스도인, 거의 그리스도인, 뭐 영어 단어로 보면 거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번역할 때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 의미가 뭐냐면, 예를 들면 여러분이 동, 어, 등산을 할 때 종종 그런 일을 겪죠. 우리가 한참 올라가다 보면 내려오는 사람이 있어서 물어봅니다. 아, 정상이 어딥니까? 그러면 아유, 거의 다 왔으니까 조금만 가십시오. 그런데 한참을 가도 정상이 안 나오죠.
그리고 나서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정상에 도달하지요. 이 거의라는 말이 어떤 의미냐면 진짜는 아직 도달하지 않은 상태, 아직 참된 자리에 이르지 못한 상태를 거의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almost Christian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어떤 이 찰, 이 존 웨슬리가 표현했을 때에 그 가장 그 설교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가 뭐냐면 비슷한 사람이 아니라 크리스찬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에 강조점을 둬요. 그래서 회개하라. 참된 회개하고 회심을 해야 된다. 혹시 겉모습만 교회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바른 참된 신앙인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 주면서 쓴 그런 표현입니다. 이 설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큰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럽의 모든 지역들은 다 이제 교회를 다닌다라고 할 만큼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모든 사람들이 교회에 출석하는 그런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 아니 우리는 크리스찬인데 왜 우리가 유사한 비슷한 거의 크리스찬에 가까운 사람이냐라고 표현했을 때 이것이 큰 반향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를 갖게 되고, 내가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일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내 스스로를 향하여서 나는 참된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를 스스로 자문하게 만들고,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참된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런 도전을 주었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하고 다시다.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입니까? 유사 그리스도인입니까? 네, 여러분 한번 스스로 자문해 보십시오. 저는 여러분을 보더라도 다 참된 그리스도인 같은데 여러분 스스로 또 하나님이 보실 때 제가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 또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할 때 모습이 동일한 참된 그리스도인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휘필드라고 하는 후에 영, 어, 목사님도 이 유사 그리스도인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의무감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을 볼 때 유사 그리스도인들은 두 가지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와 세상, 하나님과 세상, 말씀과 세상 사이에서 자꾸 머뭇거리고 한편에 서지 못하는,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들어놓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설명하면서 이들이 한 발을 빼서 주께로, 세상에서 발을 빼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옮길 것을 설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 어떤 사람이 어떤 삶의 태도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찰스 웨슬리, 존 웨슬리는 그의 설교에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유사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자. 이 참된이라는 말을 어, all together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이 뭐냐면 모든 것에서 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거의 비슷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모든 면에서 모든 것에서 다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합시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모든 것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뭘 붙들어내도 뭘 끄집어내도 야, 이 사람은 진짜구나. 어떤 삶을 들어봐도 야, 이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이게 모든 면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냥 교회에서만 백 점짜리가 아니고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이 사람은 백 점짜리 그리스도인. 이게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서가는 모습을 그렇게 강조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참된 모든 것에서 바르게 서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 갈 수 있도록 힘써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하나의 표대가 돼야 되겠죠. 우리는 항상 부족한 것이 있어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되기까지 아직도 많이 부족한 점이 있고 그런 삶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야 되고 끊임없이 성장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위치인 것입니다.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우리의 겉모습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의 중심을 바르게 세워가는 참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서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러면 참된 그리스도인과 비슷한 거의 그리스도인, 유사한 그리스도인과의 차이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오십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 말씀을 주고 있어요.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이렇게 단정하고 있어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 있는 것과 그러면 세상에 속한 것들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십육 절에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뭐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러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아무것도 아니고 세상에 이 속한 것들은 다 거짓되고 그래서 세상 것을 다 버리고 교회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되느냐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돼요. 간혹 이단들이 그러죠. 야, 세상에 속한 것은 다 필요 없고 가치 없는 것이니까 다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믿지 않는 자기와 같은 신앙을 갖지 않은 것들은 다 버리고 그냥 자기들이 함께 모여 사는 뭐 신앙촌, 전도관, 뭐 집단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다 그리로 들어가서 살아갔던 역사에 많은 이단들이 존재했어요. 그들이 주장했던 건 뭐냐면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되니까 이런 것을 다 버리고 우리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모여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극단적인 이단들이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정도 주시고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바른 것들도 주셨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세상의 일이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그런 세상의 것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지 말아라. 여기서 사랑한다는 것은 감정적인 말이 아닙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그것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취미, 내가 좋아하는 음식, 내가 좋아하는 것, 그런 기호식품이나 취미적인 것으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의미가 아니고 여기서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은 나의 주인이 되어지는 것을 말해요. 세상 것이 나의 주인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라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이 고백 속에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통치자이심, 하나님의 창조주이심, 이런 것들을 다 인정하는 것 속에 포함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말로만이 사랑이 아닌 우리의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 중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것이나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할 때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안목, 자기의 정욕, 또 자기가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보다 그것이 자신의 인생의 주가 되고 그것이 자신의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삼아버리는 것. 이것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고 세상에 속한 것이고 세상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내 인생의 가장 중심으로 섬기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돌아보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 나는 내 인생에 무엇이 가장 주가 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으시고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많이 있죠. 어떤 사람은 물질이, 돈이 우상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가 우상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건강이 삶의 우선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족이 우선인 사람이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인생의 최고의 중심에 놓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 그런 것에 중심을 두고 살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보니 그런 것들보다 더 가치 있고 더 소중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믿기에 그런 모습으로 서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 그런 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 때문에 그 마음과 중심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더욱 안타까운 말씀이 뭐냐면 구약에도 그랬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 섬긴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하고 율법을 지킨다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도 하고 선민이라고도 했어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여겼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볼 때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는 일들을 계속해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스라엘의 죄가 뭡니까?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예배하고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이방의 우상들도 자기 집에 그 지역에 들여와서 함께 섬기는 거예요. 이게 우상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경고하죠. 너희가 나만 섬기라. 너희가 나만 사랑하라. 그것과 나를 겸하여 절대 섬기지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말씀이었건만 저희들은 그 소리에 귀를 닫아버렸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세상 살아가다 볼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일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를 하는 것보다 우선되고 내가 더 중요시하게 여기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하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야 할 사람의 도리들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신앙인의 도리를 내려놓는 사람이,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의 편안함과 유익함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헌신과 주를 위한 봉사와 주를 섬기는 일들을 내려놓는 안타까운 신앙인들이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라는 핑계로, 우리가 세상 살아가니까 필요한 것이다라는 핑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마땅한 것들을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바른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포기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바른 신앙인의 것들을 되찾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옆분하고 다음 다짐합시다. 바른 신앙인의 삶을 되찾읍시다. 여러분 스스로 내가 잃어버린, 내가 회복해야 할 것들을 찾아가시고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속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갈 때 그런 삶이 실천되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삶을 향하여 달려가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과 세상으로부터 온 것. 예, 십육 절에 보면, 하반절에 보면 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정욕과 자랑과 같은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온갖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 내가 추구하고 내가 바라는 이 많은 정욕과 자랑거리와 같은 것들은 어디로부터 온 것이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런 것들을 붙들지 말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들을 붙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것을 찾을 줄 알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 마치 선물처럼 주신 것, 에베소서에서는 그것이 뭡니까? 은혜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게 다 하나님의 뭐라고 표현합니까? 선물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을 주지 않으셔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은 신령하고 유익하고 좋은 것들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구하십시오. 세상 것 구하기 전에 더 신령한 은혜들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라다 보면, 그죠? 믿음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그래서 믿음을 구해야 되죠. 말씀의 지혜와 지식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말씀을 구해야 되겠죠. 죄를 할 때 은사가 부족한 사람에게는 은사도 구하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좋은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주시는 은혜와 선물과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받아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께로 온 것을 받아서 살아가는 자가 신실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을 받아서 그것만 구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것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 이거 경고의 말씀이기도 하죠. 많은 사람들이 세상 일 때문에, 세상 살아간다고 하는 일들 때문에 많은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포기해버리고 세상에 썩어질 것을 뒤에 가서 설명하고 있지만 사라져버릴 것들을 붙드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것들을 받았다면 그것을 잃어버리지 말고 또 더 좋은 것, 더 풍성한 것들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아름다운 것들 여러분 얼마나 많이 받았고 또 얼마나 많이 그것을 사모하고 있는지. 세상의 명예와 재물과 돈은 그렇게 사모하고 갈망하면서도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은혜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하나님의 뜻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오늘 우리 가운데 어떤 바른 삶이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바른 신앙이 되길 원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를 점검해 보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께로 오는 것들을 사모하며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인가? 여전히 세상에 속해서 세상 것인 것에 빠져서 하나님이 마땅히 섬기고 사랑하고 해야 될 일들조차 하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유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돌아보면서 참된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고 회복되는 은혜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영원한 것과 지나가는 것. 마지막 절 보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간다. 지나간다라는 말은 사라진다, 없어진다라는 표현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것, 잠깐 있다가 없어져 버리는 것, 마치 안개처럼 금방 있었는데 사라져버리는 것. 그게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의 것이요 정욕도 그러하다. 이 세상 자체도 마찬가지다. 그런 이 세상에 속한 것이 다 그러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세상에 가지고 있는 정욕이나 자랑도 다 한순간의 안개와 같은 것에 불과하다. 전도서나 지혜자들은 항상 세상 것들을, 세상에 그런 되어지는 일들을 그렇게 말하죠. 오늘 우리는 세상의 것들의 마음을 그래서 빼앗겨서는 안 돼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 것들은 지나가는 것이지만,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잠깐 있다 없어지는 존재와 영원한 존재 차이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무엇이 영원하냐? 무엇이 그것은 값이 있느냐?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냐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그런 사람은 영원하다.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다닌 사람이 무조건 다 구원받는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번 드린 기억이 있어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앉아있는 우리 누구도 내가 확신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우리 중에 그 누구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웨슬리가 설교할 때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회개와 회심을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어떻게 회개 없이 믿음의 삶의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느냐? 회개 없이 어떻게 바른 삶을 살 수 있느냐? 그래서 이 회심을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처음 믿을 때의 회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짓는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여러분, 기도할 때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무엇을 우리가 그러면 많이 해야 돼요. 실제적으로 기도할 때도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회개할 것이 참 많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바랄 때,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그렇게 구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심령 속에 잘못된 것, 바르게 살지 못했던 것, 내가 알고도 짓는 죄, 모르고도 짓는 죄, 수많은 그 악한 마음과 생각과 행실들을 내 삶 속에 드러나게 될 때마다, 발견하게 될 때마다, 깨닫게 될 때마다 그것들을 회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결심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행하는 자죠.
여러분, 말씀대로 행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냥 말로만, 머릿속으로만 아멘하지 말고 우리가 삶 속에서 실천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것이라 말씀하고 있고, 그런 삶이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이 요한 서신서를 기록하면서 얼마나 사도 요한이 사랑이 많고 또 사랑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줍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것, 바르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경책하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꾸짖기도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오늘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바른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지 못했던 부분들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실 때에 속히 그곳에서 떠나서 비슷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유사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겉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자가 아니고, 세상을 사랑하다 세상 것만 쫓다가 멸망받는 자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그런 것에 빠질지라도 속히 돌이킬 줄 알고 회개할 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살아가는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는 자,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다짐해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되십시다. 그게 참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구하고 그때로 행할 수 있는, 그것이 때로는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잘 안 돼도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기에 우리가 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우리가 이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